I'ma give it to you, G, straight and out beats, say I'm not a, beast, not a human being. Ballin' like Kareem, sippin' on Codeine. Eileen, with it rock, with it got coke dreams. Boom, back, boom in the trap. When trap meets house, you get a trap house, got two stacks. Throw it at a strip dancer, big booty hole said she from Atlanta. 자 니시드 작업도 끝이 났습니다. 많이 늦어졌죠 지금 요즘 지금 개인적인 일 때문에 작업 많이 못 해가지고. 시간이 좀 많이 걸렸습니다. 그 지금 붙인 안 붙인 쪽 있죠. 외장은 지금 요 안쪽에 케이스 안쪽에 어떻게 작업을 해서 디스플레이를 할 생각이거든요. 나머지 반쪽 외장들도 작업은 다돼 있습니다. 똑같이. 작업을 안한게 아니고 그래서 디스플레이를 뭐 어떻게 해 가지고 나중에 지금 케이스 같은 경우 소개를한번더 시켜 드려야 되거든요. 지금 상시 저는 이 케이스 쇼케이스에 이제 이게 여태까지는 기존에는 배터리 들어가는 조명을 사용했었거든요. 판매를 하고 했었는데 지금 요번에 상 상시전원으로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신 것 같아가지고 요 케이스를 구입하실 때 상시전원을 선택하면 나중에 설명을 다시 한번 드릴 건데 구입을 하시면 뒤쪽으로 빼가지고 깔끔하게 사장님께서 작업해가지고 그렇게 보내주신다고 하면 선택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. 유선 아니면 무선 배터리 이렇게 상당히 멋지네요. 진짜 돈값은 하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이돈 주고 샀다고 해도 뭐 크게 만족스러울 것 같네요. 뭐돈 아깝다는 생각은 안들것 같습니다. 지금 저희 끝났고 다음 작업은 아직 지금, 뭐 지금 바이크 작업을 해야 되나 지금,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데 그 전에 지금 여 케이스도 소개 한번 다시 시켜드려야 되고 그 다음에 해피니스 같은 경우에 연락이 오셔가지고 지금 도려하고다 받아 놓은 상태거든요. 그래서 그것도 그 부분도 지금 홍보 영상을 한번 찍어야 됩니다. 그래서 그 작업부터 먼저 해야 될것 같네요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